이천십일 월즈부터 이천이십오 월즈 그동안 롤드컵에서 사냥당한 바론은 모두 몇 마리일까요? 당연 라이엇의 공식 자료는 없기에 제가 직접 모든 경기를 보며 전부 세보았습니다. 그렇게 완성한 메모장 이만 이천오백오십칠 자 노력의 결과는 이천십일 월즈 이십팔 경기 서른두 마리, 이천십이 월즈 삼십일 경기 서른아홉 마리, 이천십삼 월즈 육십삼 경기 예순한 마리, 이천십사 월즈 칠십팔 경기 아흔아홉 마리, 이천십오 월즈 칠십삼 경기 아흔아홉 마리, 이천십육 월즈 칠십칠 경기 백이십이 마리, 이천십칠 월즈 백십구 경기 백팔십 마리, 이천십팔 월즈 백십구 경기 백사십삼 마리, 이천십구 월즈 백이십 경기 백칠십일 마리, 이천이십 월즈 백십삼 경기 백삼십팔 마리, 이천이십일 월즈 백이십일 경기 백육십일 마리, 이천이십이 월즈 백이십육 경기 백육십팔 마리, 이천이십삼 월즈 백구 경기 백육십팔 마리, 이천이십사 월즈 백육 경기 백오십사 마리, 이천이십오 월즈 팔십사 경기 구십삼 마리, 총 천삼백육십칠 경기 천팔백삼십 마리였고 가장 많이 바론을 잡은 팀은 총 백칠십오 경기 백오십팔 마리 에스케이티 티원과 티원입니다.